알리 격투 게임 컨트롤러 조이스틱 best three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피엑스엔 파이팅 조이스틱 PC 스트리트 파이터 컨트롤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조이스틱은 피씨뿐만 아니라 피에스포, 피에스쓰리, 엑스박스 원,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영어 버전으로 되어 있고 포장도 깔끔하게 왔답니다. 피엑스엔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이 조이스틱은 게임을 즐기는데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받자마자 기능이 잘 되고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었어요. 엑스박스 원과도 잘 호환되어서 사용하기 편리하다고 해요. 하지만 키를 조정하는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리뷰도 있었어요. 그래도 전반적으로 컨트롤이 매우 우수하고 품질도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게임을 좋아하는 여러분에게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선 PC 게임 조이스틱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조이스틱은 게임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켜주는 만능 조이스틱이에요. 빠른 반응 속도와 편안한 사용감으로 게임을 더욱 즐길 수 있답니다. 게임을 더욱 즐기기 위해 고성능 파이팅 게임 칩이 탑재되어 있어요. 터보 기능과 매크로 기능을 통해 빠른 연속 공격과 조합 동작을 손쉽게 실행할 수 있어요. 또한 삼백육십 도 제어 스틱과 여덟 개의 작동 버튼으로 정확한 컨트롤이 가능하며 다양한 연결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요. 배터리 수명도 오래가서 하루 종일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. 피에스포, 피에스쓰리, 스위치, PC 등 다양한 게임 시스템과 호환되니까 여러분도 이 조이스틱으로 진정한 게이머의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엑스엔 공공팔이 USB 유선 게임 조이스틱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조이스틱은 피에스쓰리, 피에스포, 스위치, PC, 안드로이드 티비, 엑스박스와 호환되는데요. 터보와 매크로 기능이 있어서 게임을 더욱 즐길 수 있고 강력한 흡입 패드로 제품을 편리하게 고정할 수 있어요. 아케이드 기계에서 조이스틱과 버튼을 시뮬레이션하며 강한 경도 쉘로 plug and play가 가능해요. 게임 유형에 따라 조이스틱과 D-pad를 교환할 수 있는 방향성 조이스틱도 특징이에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피엑스엔 공공팔이 USB 유선 게임 조이스틱으로 더욱 흥미진진한 게임을 즐겨보세요.